근데 이 대일 하자고? 씨발 말이야? 어? 오케이. 오케이. 아. 와, 존나 세네. 사신검. 어, 뺀다, 뺀다, 뺀다. 오케이. 뺀다. 오케이, 이 새끼 뺐어. 아, 야, 야, 야. 아, 얘도 판테라네. 판테라 사신검이. 아, 팬텀 리퍼가 돼 있네. 야, 자식, 그냥. 와, 얘는, 얘 근데 판시오는 없고, 판시오는 없는데, 팬텀 리퍼의 사신검이네, 얘는. 어? 사신검에 팬텀 리퍼야. 오케이, 베르. <laughs> 야, 쟤 사신검에, 사신검에 팬텀 리퍼. 아, 이 새끼 얍셉이네. 어? 일로와. 가자. 야, 이 새끼 사신검에 팬텀 리퍼야. 판테라 슈트는 없어. 판테라 슈트는 없고. 야, 왜 마법이 안 들어, 왜 판테라가 안 들어가냐? 어, 야, 잠깐만. 어, 야, 쟤도 배렸지. 왜 나 판테라가 안 들어가? 야, 쟤도 배렸지, 근데.